자, 안녕하세요. dailycar의 김현웅 기자입니다. 지금 나와 있는 곳은 자, 재규어 아이페이스 네, 시승 현장입니다. 요번에 아이페이스를 공식 출시했고요. 자, 이브이 사백 모델입니다. 가장 상위 모델이죠. trim이 세 가지로 나뉘는데 그 중에 가장 이제 상위 버전이에요. 외관을 한번 살펴볼게요. SUV 모델이고요. 네, 타이어는 어, 공식 타이어가 아니라 오늘은 이제 겨울이라 snow 타이어로 교체했습니다. 도어 캐치가 이렇게 하고, 자, 앞에 그릴이랑 라이트는 네, 열었습니다. 앞에 이 본넷은요, 간단하게 수납할 수 있는 조그만 공간 하나 있고요. 지금 이게 좁다 보니까 지금 열 수 없어서 외관만 이렇게 간단하게 찍을게요. 자, 뒤 공간을 먼저 보면, 자, 이렇게 가죽 스티치 되어 있고, 자, 메르디안, 그 다음에 서라운드 스피커, 그리고 실내 공간을 뒤에 타보면 앞좌석하고 공간이 한 뼘, 운전하는데 충분한 공간을 좀 두고도 이 정도 공간이 나요. 무릎을 한번 앉아볼까요? 자, 무릎을 앉고도 주먹 하나 정도는 충분히 들어가요. 공조기가 있고, 그 다음에 십이 볼트, 그리고 고속 충전기 오 볼트짜리 두 개, 아이소픽스 달려있죠? 이렇게 더 낄 수 있도록 또 이렇게 내리면 이렇게 컵홀더가 나옵니다. 자, roof가 이제 특이해요. 그래서 썬루프는 아니고요. 이렇게 좀 넓은 공간을 이렇게 좀 실내를 환하게 좀 보여줄 수 있도록 표현해냈어요. 간단하게 앞좌석은 이렇게 센터 콘솔이 floating 타입으로, floating 타입으로 이렇게 올라와 있고, 자, 하이 glossy한 그 재질들 좀 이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도, 자, 근데 D컷은 아닌데, 자, 시인성도 괜찮고, 자, 요즘에는 지금 여기 패널 있죠? 거의 전자기기 수준이라고 보면 돼요. 자, 박스 센터 콘솔 안쪽 안에 보면 고속 충전기 들어가 있죠? 그리고 마이크로 심카드 십이 볼트까지. 공간이 안에가 생각보다 훨씬 넓, 이렇게 깊고 크네요.
자, 실내가 네, 이러한 공간을 갖추고 있어요. 자세한 설명을 하지 못하는 건 바로 이제 저희가 이제 시승을 바로 이제 반대로 돌아가거든요. 그래서 간단하게만 이렇게 실외, 실내 확인해 봤습니다.